자, 문제 풀어볼까요? 각상의 임피던스가 Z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 나왔던 문제하고 비슷하죠. 자, 밖에 있는 데가 있죠. 좀 보시고요. 자, 임피던스가 이렇게 되고 평형 델타 부하이고 선간전압이 220V래요. 선전류는 얼마 될까요? 그러면 임피던스가 어떻게 되냐면 3 플러스 J4를 줬고요. 델타 부하라고 그랬고 선전압이 220V래요. 근데 선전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선전류의 공식 뭐가 생각나야 되죠? 자, 네, 그렇죠. 그게 생각이 나죠. 선전류 IL은 델타 결선이니까 루트 3이 위에가 있죠. 루트 3 VL 나누기 아래쪽에 뭐가 될까요? 임피던스 Z가 되겠죠. 근데 이 임피던스 값은 이제 절대값이죠. 사실은 절대값입니다. 실효값을 써야 돼요. 그러면 이걸 계산을 하면 어떻게 나오느냐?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냥 루트 3 곱하기 VL이 220 나누기 임피던스가 얼마요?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은 어제 4, 46, 3, 3은 9, 25니까 5가 나오네요. 그러면 이거는 5분의 다 있으면 루트 3 곱하기 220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약분되네요. 5, 1은 5 이렇게 되죠. 5, 4, 20, 5, 4, 20, 44가 되네요. 그러면 이건 다시 쓰면 루트 3에 44가 되겠네요. 자, 이게 답입니다. 계산기 눌러서 계산을 해보셔도 되고요. 이렇게 써도 되고. 자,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계산기 한번 눌러볼까요? 어떻게 되나? 루트 3에 곱하기 44는 76.2102 뭐 이렇게 되네요. 76.2102, 76.2 약 이렇게 적으셔도 되겠습니다. 하여튼 요 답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식 적용하는 문제 풀어봤습니다.